어, 겐지 뚜시. 아, 진짜 뚜시 미안해. 겐지 디바야. 송하나야. 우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한 마리 죽었다. 나 이제 두 마리 죽었다.
석양이 진다. 뚜시.
아, 맥크리 씨.
진짜 미안해, 야 진짜.
맥크리 원래 티어 어디야?
아, 나, 나 여기 맞죠? 삼천삼백 점이야. 마스터 티어라고.
최고의 플레이.
오케이. 석양이 진 대박궁이다. 하나도 안 맞았건만. 예, 크로마키 이렇게 보이는구나. 나 크로마키 지금 처음 설치했거든요. 오른쪽 구석에 곰팡이, 이거 곰팡이 아닌데, 이게 창문인데. 신기해. 익숙해져야 돼. 내 얼굴처럼 저 크로마키도 익숙해져야죠. 곰팡이 친구 익숙해져야 돼. 파리 어디 있지?
그냥 저기 왔다.
오케이. 겐지 온다. 오케이. 오기만 해봐라. 겐지 컷. 오케이. 나이스. 이게 솔져 궁이지.
나이스.
막궁이다. 궁 솔저는 이렇게 잡는 거야. 어때? 야, 나 이번 한 건 했어. 잘했다고 해줘. 솔져 한 건 했다고. 잘했다고 빨리 해. 뒤로 와서 치료받아.
잘했어.
오케이, 고마워. 적군 금지, 적군 금지. 엠피가 컷. 어, 나 죽었다. 잠시만. 파리궁 뚜시 잡았어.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다고.
파리컷.
치유가 필요하다. 치유가 필요하다.
나도, 나도, 나도 잡혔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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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리 와서 치료받아. 자, 맥크리 잡았어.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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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송하나 내가 살려줬다. 빨리 와. 뚜시 도와줘. 메르시 개피야. 으, 나 물렸어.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어, 어. 레킹볼, 레킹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야, 오른쪽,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케이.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정말 맥크리. 솔져 나 잘하는 것 같아. 이리 와서 치료받아. 뚜시. 디바 개피. 디바 개피. Heal ban.
힐 밴 있어, 힐 밴 있어.
Nice. Nice. 잘했어. 나이스, 잘했다. 나 토르비욘 장인이거든. 토르비욘 해줘도 될까? 토르비욘 잘해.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우리 팀 한 명, 한 명, 우리 한 명 도와준다.
내 새끼가 있거든. 이 친구가 다 잡아줄 거야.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맥크리로 계속 죽었어. 진짜 바꿀걸. 오케이, 간다.
이런 판 맞아.
어, 나 뭐야?
맥크리 개피.
어, 어, 나 튀어.
겐지, 겐지.
아, 왜?
뚜시! 러바, 러바, 러바. 그렇지, 겐지 컷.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오케이.
디바. 디바 컷.
오케이. 아나 밑에 있는 것 같아, 친구들. 아나 밑에 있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송하나 컷.
맥크리도 개피.
원숭이 힐 밴.
맥크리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나이스. 가자. 우린 고속도로야. 우리 편 너무 잘해요. 다리 졌다. 정말 제대로. 어, 뻥 좋아요. 뻥 좋아. 뻥 좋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뻥 좋아. 괜찮아, 괜찮아. 뻥 좋아요.
이준이 미안해.
어, 살려줘.
디바 개피. 디바 내가 잡았어. 용 내가 된다. 오케이. 어, 뭐, 누가 나 때리는데? 오케이. 여기서 이제 못 오게 딱 최고의 영광으로 쓰면 아무도 못 비벼. 어디서 파라가 이거. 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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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리. 나이스.
파라개피.
자, 고생했다 친구들. 이지.
근데 진짜 충전용 아니지.
수고 수고. 맞아 맞아. 자, 수고했어.
너무 똑같아.
고생했어.
오케이, 수고했어요.
수고 수고.
처, 처음, 처음부터 있었어, 처음부터.
전부터 있었는데 바보. 뭐라 이거야. 오케이, 자, 수고했다 친구들. 봐봐.
아저씨 그 영웅이죠? 맞죠?
예, 용아저씨예요. 신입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충전용입니다. 예, 용아저씨예요. 이리 와서 치료받아.